오늘 이 새벽에 우리가 함께 은혜 받을 말씀은 민수기 팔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민수기 팔 장 일 절부터 사 절 말씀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에게 말하여 이르라. 등불을 켤 때에는 일곱 등잔을 등잔대 앞으로 비추게 할지니라 하시매 아론이 그리하여 등불을 등잔대 앞으로 비추도록 켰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과 같았더라. 이 등잔대의 제작법은 이러하니 곧 금을 쳐서 만든 것인데 밑판에서 그 꽃까지 쳐서 만든 것이라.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보이신 양식을 따라 이 등잔대를 만들었더라. 아멘. 오늘은 이제 팔 장에 있는 말씀, 등잔대에 대한 의미, 그리고 그것을 어떻게 우리가 해석을 하면서 오늘 적용을 해나갈 것인가, 이 부분을 새벽에 간단히 묵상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그 충북 청원군 아주 깡촌에서 살았어요. 제가 초등학교 때 그때 전기가 들어왔던 것 같습니다. 그 전에는 호롱불이라고 해서 여러분 그 요만한 거 있잖아요. 어, 호롱불에 그 불, 거기 석유 지름에 불 켜고, 그렇게 그 호롱불 하나 가지고 우리 육남매가 그 안에서 다 생활했어요. 거기서 바느질도 하고 그리고 공부도 하고. 그 여러분 지금 생각하면은 그렇게 밝은 게 아니었죠. 뭐 이런 거에 비하면은 뭐 택도 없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어떻게 어머니가 이렇게 바느질을 했는지, 그 바늘에 그 실을 이렇게 꿰매고서 꿰고 했는지 참 지금 생각하면 희한합니다. 그리고 조금 더 괜찮은 집은 그 등잔이 아니라 이렇게 생긴 호롱불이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 그걸 켜놓고 그런 생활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초등학교 한 이 학년 때인가 그때 전기가 들어왔는데 세상에 이렇게 밝은 게 어디 있을까, 그런 경험을 했어요. 그리고 부엌에 들어가면은 옛날에 어머니가 이런 기억이 나요. 요즘처럼 뭐 가스라든지 연탄 그런 게 있는 시절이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불을 뗍니다, 아궁이에. 이 불을 꺼트리면 안 돼요. 항상 불씨를 살려놓더라고요. 그 재 밑에다가 불씨가 있으면 아침에 일찍 일어나셔서 그걸 이렇게 휘젓고는, 그리고 솔가지를 그 위에 올려놓고 후 불면은 이제 불이 이렇게 사라지고 하는, 아, 그런 것을 이제 경험을 하면서 자랐던 점입니다.
자, 오늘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은 등잔대, 등잔대라고 하는 것은 등불을 말하는 거예요. 우리로 얘기하면 뭐 호롱불 정도 이렇게 생각을 좀 하면 되겠습니다. 뭐 그거와 똑같은 의미는 아니어도 이런 불 이거예요. 등잔대, 등잔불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불을 꺼트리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이 불을 살려서 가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을 거 아니에요? 성소에 있을 때는, 성전에 있을 때는 이 등잔불이 뭐 바람이라든지 여러 가지가 없으니까 그대로 잘, 아, 뭐 비출 수도 있다. 그런데 행진을 할 때는 이걸 어떻게 하느냐? 행진을 할 때는 불씨를 살려뒀어요. 불씨를. 그리고 이것을 멈춰서 성전을 먼저 짓고는 등잔불을 먼저 켜버립니다. 그리고 이것을 감당하는 사람을 레위인 중에서 꼭 한 사람을 뒀어요. 한 사람인지 두 사람인지 그 숫자는 제가 분명하지 않습니다만은 하여간 이걸 담당하는 사람이 있어요. 이거 꺼트렸다가는 큰일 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항상 불씨를 살려두고 그것을 보존을 했었다라고 하는 이런 거예요. 이 의미를 우리가 한번 살펴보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우리 이 절을 한번 좀 봅시다. 이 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아론에게 말하여 이르라. 등불을 켤 때에는 일곱 등잔을 등잔대 앞으로 비추게 할지니라. 이렇게 나와요. 일곱 등잔이라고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몇 가지 규칙 같은 게 존재를 하고 있어요. 첫 번째는 등잔대가 일곱이었다. 그러니까 하나가 아니었어요. 그래야지 그 넓은 그 성전, 성소를 밝힐 수가 있는 거예요. 일곱이라고 하는 숫자 기억하셔야 돼요. 성경에서는 숫자가 아, 완전수가 일곱, 열, 그래서 칠, 십 이게 나오면은 완전수 하늘의 숫자예요. 땅의 숫자가 아니에요. 땅의 숫자는 육, 사 이런 형태가 땅의 숫자이란 말입니다. 그리고 중요함을 나타날 때는 이, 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 번을 얘기해요. 내가 말씀하여 가라사대, 말씀 가라사대, 내가 너희를 복주고 복준다. 이게 이제 두 번씩 이야기하고 있는 그런 말이에요. 이렇게 숫자에 대한 의미가 다 있어요. 이 숫자도 우리가, 제가 뭐 여러분 앞에 말씀을 드렸어요. 공부를 했습니다. 우리가 숫자에 대한 의미 기억은 못 하실 거예요. 그런데 정확하게 우리가 알아야지만이 돼요. 괜히 이 단, 삼 단에 가서 이상한 숫자 풀이 해가지고 오면은 그것도 아주 곤란해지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숫자의 의미는 의미로 받아들여야 돼요. 상징성이에요. 상징성. 그러니까 이게 진짜 그렇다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그래서 상징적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지만이 됩니다.
자, 요한계시록에 보면은 아, 일곱 교회에 편지하라, 여기에 나오죠. 일곱 교회. 그러면 일곱 교회는 일곱 개, 하나 둘 셋, 일곱 개만 편지하느냐? 그게 그것이 아니라 온 세상 나라의 모든 교회들에게 편지하라. 이게 요한계시록에 있는 말씀이란 말이에요. 이런 형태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어떤 규칙이 존재하냐면 등불을 켜는데 반드시 제단에 있는 불을 사용해야 돼요. 그러니까 다른 불을 사용하면은 안 돼요. 불이 꺼져, 꺼졌다. 그러면 이거는 제사장, 대제사장만이 이걸 처리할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성찬식을 하지 않습니까? 성찬식을 하는데 예를 들어서 캐톨릭에서는 화체설이라고 해서 진짜 예수님의 피가 되었다, 살이 되었다, 이렇게 그 우리랑 좀 달라요. 그런데 이걸 쏟았어, 이 예수님의 피를. 그러면 성도가 있다가 그걸 얼른 뭐, 뭐 치운다든지 마신다든지 그렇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거기에 있는 신부, 거기 그 성당에 있는 최고의 신부만이 그걸 처리할 수 있어요. 그걸 안 돼요. 못 만지는 거예요. 그 우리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느냐? 장로님들이 하는 거예요. 성도님들이 혹시 하다가 이걸 쏟았다, 그리고 또 뭐 실수해서 이걸 엎었다, 그러면은 장로님들이 이걸 처리를 하는 거란 말이에요. 아무나 이걸 되는, 손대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중세 시대에는 이 성찬식을 할 때는 아, 이 성찬식을 준비하고는, 우리 권사님들 잘 들으셔야 돼요. 성찬식을 준비하고는 이걸 훔쳐가요. 왜? 이게 너무 귀한 거다. 이걸 먹으면 병자가 낫고 죽었던 사람이 살, 살아난다, 뭐 이런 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지키는 사람이 있어요. 이거를요. 그리고 성찬식을 준비할 때는 떠들면서 하는 거 아니에요. 자기 개인적인 얘기하고 막 우리 이제 장로님들 그 부인들이, 권사님들이 이걸 준비한단 말이에요. 훈련을 합니다. 우리가 기도하고 교육하고 그리고 성찬을 준비하고, 이렇게 아무나 손대는 게 아니다라고 하는 거예요. 만약에 등불을 켜는데 제단에서 있는 거 말고 다른 데 저 이웃집에 있는 거 급하다고 얼른 갖다 켰다, 그러면 죽는 거예요. 왜? 나답과 아비후가 다른 불을 들이다가 죽어버렸어요. 그때는 즉결 심판이에요. 즉시 그 하나님의 어떤 심판이 임하는 그런 시대란 말입니다. 자, 세 번째, 어떤 규칙이 존재하느냐면은 그 불을 사용할 수 있는 사람은 제사장만이 할 수 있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네 번째, 이 등잔의 등불은 등잔대 앞을 비추게 했어요. 그러니까 어디를 비-, 정확하게 어디를 비추냐면 진설병이라고 해서 떡이 있는 곳을 비추게 했어요. 떡. 다른 데를 안 비춰요. 이것도 의미가 있습니다. 이따가 한번 좀 풀어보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곱은 완전수라고 했죠. 잘 들어보세요. 성경에서 완전수를 사용하는 것에는 인간적인 부분이 아니라 하늘의 것을 두고 신령한 것을 두고 완전수를 사용한단 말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두고 사용할 때 완전수 칠, 십 이런 형태로 사용을 한단 말입니다. 그리고 불이라고 했어요. 등잔대가 일곱이다. 등잔 불이 있다는 거예요. 이건 무슨 의미냐면은 교회 안에, 성전 안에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야지 된다. 성령의 역사가 있는 교회가 온전한 교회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교회 안에 인간의 역사가 일어나는 교회 많아요. 인간 주도적인 교회가 많아요. 싸움만 하다 끝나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우리 가좌제일교회에서 신앙생활 하는데 이백 년 신앙생활 할까요? 길어야 내가 온전한 정신을 가지고 신앙생활 한다 라고 할 때 팔십, 구십, 구십 정도까지 봅시다. 그러면은 처녀 때부터 우리 교회 나오신 분이 몇 명이 됩니까? 안 되잖아요. 그럼 내가 결혼해서 왔다, 어디에서 이사를 왔다 그러면은 아무리 길어야 한 사십 년, 오십 년 신앙생활을 할 거예요. 짧으면은 뭐 이십 년, 삼십 년 하다가 우리가 이제 연세가 들고 하면은 정신도 없고 잘 몰라요. 교회도 나오고 싶어도 못 나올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기간 동안에 나는 맨날 쌈박질 하다가 왔다. 맨날 싸우다가 천국 갔다. 천국이나 갈라나 모르겠습니다. 이런 교회가 있다니까요, 여러분. 그럼 우리는 어떻게 신앙생활 해야 되냐? 성령이 온전히 역사하는, 그래서 일곱 교회라고 하는, 일곱 등잔대라고 하는 거기에 불이 다 켜져 있어야 돼요. 우리 교회는 성령이 주도적인 교회, 주도적인 성도들이 돼야지만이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럼 성령 주도적인 교회는 어떤 교회냐니까, 어떻게 신앙생활 하다가 우리가 천국에 가야지만이 그래도 내가 신앙생활 하고 왔다, 그래도 신앙생활 할 때 행복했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심각하게 그렇게 생각해야 돼요. 자, 제가 구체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겠어요. 인간 중심적인 교회와 성령 주도적인 교회가 있는데 그 차이점이 몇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인간 주도적인 교회는 예배에 집중 안 합니다. 예배 시간에 자기들끼리 나가서 회의합니다. 예배 시간에 딴 생각합니다. 예배에 목숨 걸지 않아요. 그런데 성령 주도적인 일곱 등잔대에 불이 켜져 있는 교회는 가장 중요한 게 예배예요. 예배에 목숨 거는 거예요. 예? 거기에 목숨 걸 때 걸고, 그리고 그 다음에 다른 일을 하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 인간 중심적인 교회는요, 이 말씀이 내려올 때 내 말씀으로 받지 않아요. 흥, 그리고 비웃습니다. 자기가 좋아하는 말씀만 받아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나를 불편하게 하는 말씀이 진정한 말씀이에요. 여기요, 한번 우리가 성경을 가만히 보세요. 나를 편하게 하는 말씀이 별로 없어요. 제가 여러분에게 위로의 설교, 축복의 설교를 종종 해서 그렇지 굉장히 나를 불편하게 하는 설교들이 많아요. 그런데 그 앞에서도 아멘할 수가 있느냐는 거예요. 여러분, 그럼 그것을 전달하는 사람이 접니다. 그런데 이 목회자는 맨날 여러분들, 제가 몇 번 얘기했습니다. 비유 맞추는 것만 하다가 평생 목회 끝나면 그게 무슨 주의 종이냐는 거예요. 여러분들 가슴도 찌를 줄 알아야 되죠. 여러분 양심을 뒤집어 놓을 줄도 알아야 되죠. 맨날 내 기분만 성경에 맞춥니까? 아니 여러분, 여러분이 성경을 맞춰야지 어떻게 성경이 여러분들 기분만 맞추다가 끝납니까? 그런데 인간 주도적인 교회는 항상 그것만 따라가요. 나를 불편하게 하는 말씀 앞에는 외면합니다. 그러나 성령 주도적인 교회는 나를 자꾸 불편하게 해요. 불편하게 해요. 이거 잘 생각해야 돼요. 그리고 세 번째는요, 성령 주도적인 일곱 등잔대에 불이 환하게 켜있는 교회는요, 영혼 구원에 초점을 맞춥니다. 우선순위가 먼저 여기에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우선순위가 뭔지를 모르고 지역적인 거 가지고 싸우다가 끝나버린단 말이에요. 여러분, 그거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이렇게 해도 되고 저렇게 해도 되고. 제가 지난번에 설교 말씀 드렸잖아요. 가도 되고 안 가도 되고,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하는 별거 아닌 문제들 가지고 우리는 목숨을 걸다가 끝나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진짜 영혼구원에 한번 목숨 걸어봤나요? 교회가 한번 거기에 목숨 걸어봤나요? 이걸 우리가 알아야 돼요. 그리고 네 번째 중요한 부분인데, 등잔대에 불이 환하게, 일곱 등잔대에 불이 환하게 켜진 교회는요, 성도의 교제가 원활하게 일어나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분쟁이 없다는 거예요. 성령이 역사하는데 어떻게 분쟁이 있을 수가 있습니까? 그런데 인간 중심적인 교회는, 등잔대에 불이 꺼진 교회는 맨날 싸워요. 맨날 찌그럭찌그럭 소리가 나요. 이걸 우리가 좀, 물론 이 외에도 많이 있습니다만 이 정도로 우리가 좀 보면서 나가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전체적인 것은 성도들이 우선순위를 어디에 둘 것이냐. 그래서 예배, 말씀, 영원구원, 우리 성도의 이런 교제, 그 외에도 몇 가지가 또 있죠. 그래서 우리는 항상 이 생각하셔야 돼요. 우리 교회는 일곱 등잔대에 등불이 켜져 있는 교회다. 성령이 온전히 주도하고 역사하는 교회다. 이걸 위해서 여러분 기도하셔야 돼요. 삼 절로 가봅시다. 이제 삼 절 같이 한번 읽을까요? 시작. 아론이 그리하여 등불을 등잔대 앞으로 비추도록 켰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과 같았더라. 아론이 그리하여, 제사장만 만질 수 있다고 그랬어요. 등잔대 앞으로 비추게 켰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 목적이 있을 거예요. 등잔대 앞으로 킨다. 저 두 가지의 목적이 있습니다. 하나는 제사장이 그 성전에서 업무를 원활하게 깜깜하면 못 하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불 켜는 거예요. 환하게 켜는 거예요. 세세하게 보도록 이렇게 킵니다. 여러분, 성령이 주도하고 등잔대에 등잔불이 켜진 교회는 아주 세세하게 살펴 숨김이 없어요. 그런데 그렇지 않은 등잔대 등잔불이 꺼진 교회는요, 자꾸 숨기는 거예요. 뭔가 숨기고 꿍꿍이가 있고. 제가 우리 교회를 섬기면서 그래도 큰 분쟁 없이 여기까지 온 거는, 저는 당회를 할 때 뭘 할 때 드러냅니다. 다 이야기하지 않을 게 뭐, 뭐가 있습니까? 무슨 국가 비밀을 가지고 있습니까? 제가 무슨 세계적인 비밀을 가지고 있습니까? 그게 뭐라고 숨기고 어쩌고 무슨 이중적인 생각 가지고 또는 속이면서 사람을 이용하고. 그럼 여러분, 장로님들이나 성도님들이 저보다 인생 경험이 훨씬 많아요. 대번 알아요. 그거 모릅니까? 예? 그래서 밝게 보여야 돼. 교회는 환하게 드러나야 돼요. 재정도 환하게 드러나야 돼요. 숨기고 할 게 아니에요. 이게 이 의미란 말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렇게 등잔대 앞으로 비추게, 앞으로 비추게 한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을 해주는 거예요. 불 꺼지면 안 된다는 거예요. 불 꺼지면 하나님의 임재가 사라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아, 중요한 거 하나 더 우리가 보고 이제 마무리해 봅시다. 등불을 비추는데 그 앞에는 무엇이 있다고 했어요? 진설병이 있다고 했어요. 그 등잔대 앞에는 진설병이라고 해서 그 위에는 뭐를 놓냐? 떡을 놓는 거예요. 떡. 자, 이 의미가 있습니다. 아무 방향으로나 비추는 게 아니에요. 진설병을 비춰요. 이 불은 진설병, 떡상을 비추는 거예요. 떡상은 떡이 있는 상이야. 자, 그럼 이 의미는 뭐냐? 요한복음으로 와서 예수 그리스도는 나는 생명의 떡이다. 무슨 얘기입니까? 교회는 성령이 역사하고 성령이 비추고 성령이 주도하고 하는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에 온전히 초점이 딱 맞춰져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교회 예수 그리스도가 초점이 안 맞춰지면, 십자가가 초점이 안 맞춰지면 제가 드러날까요? 누가 개인이 누가 드러납니까? 그러면 안 돼요. 여러분, 나중에라도 우리가 이거는 좀 생각을 깊이 해 가야 될 것 같아요. 가르치는 사람이 예수님을 자리, 예수님의 자리를 대신하면 안 돼요. 무슨 얘기냐? 저는, 그리고 교역자들은 사라져야 돼요. 그리고 우리가 가르치시는 분이 누구냐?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이 나타나야 돼요. 안 그러고 아유, 우리 목사님 참 잘했고 그립다 그러면 실패한 거예요. 항상 인간은 사라져야 되고 그 자리에 예수 그리스도가 드러나야 돼요. 이 의미란 말입니다. 요즘 일부 목사님들, 뭐 꽤나 유명하다라고 하는 그런 큰 교회 목사님들, 아마 이 부분이 놓치는 부분일 것 같아요. 본인이 자꾸 주님 자리에 가 있으려고 하는, 자꾸 자기가 높아지는 거겠죠. 그래서 이걸 우리가 경계해야지만이 되는 게 저희들이란 말입니다. 정리하겠습니다. 등잔불이 꺼지면은 깜깜해요. 아무것도 못해요. 교회는 그렇습니다. 그럼 서로 치고받고 다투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여러분의 삶 속에서, 우리 교회에서 등잔불이 꺼졌는가 켜졌는가, 등잔불이 예수 그리스도를 가르치는가 아닌가, 이걸 우리가 항상 살펴야 돼요. 오늘도 성령님과 늘 동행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새벽에도 저희들을 불러주시고 말씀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우리 가좌 공동체 안에 일곱 등잔대에 등잔불이 온전히 켜져 있는가, 우리의 삶 속에는 성령의 조명하심이 온전히 있는가? 나는 성령 주도적인 사람인가? 말씀 주도적인 사람인가를 우리가 잘 살피며 반성하며 나가는 우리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귀한 제단에 헌금을 올렸습니다. 욥이 자녀들이 죄를 범했을까봐 아침 저녁으로 소제와 번제를 각각 드렸던 것처럼 그 심정으로 귀한 예물을 올리는 손길이 여기에 있습니다. 또한 이 새벽 제단에 이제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물의 손길이 더 많아지기를 소원하면서 드리는 귀한 손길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귀한 헌금을 받아주시고 우리 하나님께서 욥에게 주셨던 복에 복을 더하는 놀라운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오늘도 저희들 삶 속에 등잔불이 꺼지지 않도록 늘 비추며 나는 나가는 오늘 하루가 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이 시간에는 통성으로 좀 기도하시다가 집으로 돌아가시는데 제가 두 가지 기도 제목 드리겠습니다. 첫째는 오늘 말씀처럼 내 삶 속에 우리 교회 일곱 등잔대 등잔불이 온전히 켜져, 켜지는 우리 교회와 여러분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요, 이 교회 바로 문 앞에 트루엘이라고 하는 아파트가 팔월부터 입주가 됩니다. 하나님 영혼을 보내주시옵소서. 우리가 열심히 전도해서 수많은 심령이 우리 교회 와서 신앙생활하며 안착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기도하시고 그리고 여러분 개인 기도하시면서 집으로 돌아가시겠습니다. 다 함께 통성으로 부르짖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새벽 제단에 저희들을 불러주시고 말씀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 주신 말씀, 일곱 등잔의 등불이 켜지도록 그 불을 꺼트리지 않도록 하나님이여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제 우리 가좌 공동체가 성령의 불이 타오르는 교회인가, 성령의 불이 꺼졌는가, 우리 성도들은 일곱 등잔대의 불이 꺼졌는가 켜졌는가, 이것을 살펴나가는 우리 공동체 식구들이 될 수 있도록, 그리고 우리 교역자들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등잔대 등잔불이 꺼지고 인간적인 소리만 나고 분쟁만 나고 싸움만 나는 교회인가, 아니면 성령이 주도하며 역사하는 교회인가? 아버지 하나님이여, 깊이 반성하고 깊이 기도하는 우리가 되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제 우리 가좌 공동체는 성령의 불이 켜진 교회인 줄 믿습니다. 예배에 목숨 거는 교회요, 말씀에 목숨 거는 교회요, 영혼 구원에 목숨 거는 교회요, 성도의 교제가 원활히 일어나서 서로를 위해 기도해 주는 우리 공동체인 줄 믿습니다. 믿습니다. 이러한 성령의 불이 켜져 있는 우리 교회가 되도록 주여 우리 교회에 성령의 불을 켜 주시옵소서. 등잔대에 등잔불이 꺼지지 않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성도들 삶 속에서 성령의 비춤의 역사가, 조명의 역사가, 그래서 어두운 길을 이제 캄캄한 길을 비춰주는 그 역사가 일어나도록 주님 도와주시기를 소원합니다. 또 아버지 하나님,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제 팔월부터 저 앞에 있는 아파트에 이제 수많은 심령들이 들어올진데 아버지 하나님이여, 하나님이 예비, 예비해 두시고 예정해 두신 귀한 심령들이 우리 가좌제일교회 등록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또 아버지 하나님, 동암역 있는 더샵이라고 하는 그 아파트에서도 이제 우리가 수많이 아버지 하나님 기도하고 전도했사오니 열매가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영혼 구원에 초점을 맞춰나가는 우리 가좌 공동체가 되도록 주님이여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이 새벽에도 아버지 하나님 부르짖어 기도하는 주의 백성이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이들 가정 그리고 이들의 기업, 이들의 자녀, 이들의 건강 아버지 하나님의 갖가지 명목으로 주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하고 있사오니 주님, 주님께서 성전에서 응답받는 귀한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